주진우 기자에 대한 영장이 기각된 것은 정권 차원의 비판 언론 재갈 물리기가 좌절된 것으로 언론 자유에 대한 우리 사회의 합의가 다시 확인된 계기로 매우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동일한 사건에 대한 보도를 했던 백은종 서울의 소리 편집인은 범죄 사실이 충분히 소명되고 재범의 우려가 있다는 이유로 구속되었습니다. 검찰, 검찰과 권력의 무분별한 영장 청구와 구속수사는 기자정신과 언론의 권력감시 기능에 대한 노골적인 협박입니다. 구속수사가 남발되고 구속이 실제로 집행되는 것은 민주주의의 기본 시스템에 대한 심각한 도전입니다. 합리적 의심에 대한 언론의 문제제기와 비판은 당연한 것이며 이를 옥죄려 하는 권력의 부당한 탄압에 맞서는 것은 모든 시민의 의무이자 권리입니다. 검찰의 무분별한 수사와 구속영장 남발은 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어, 민주당은 법원의 엇갈린 판결이 이중잣대가 아닌지 의문을 표하고 사법부 판단에 대해 국민적 혼선이 초래되지는 않을지 우려스럽습니다. 권력 감시를 위한 언론의 기능과 비판적 기자정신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법원이 언론의 기능을 보호하고 민주주의의 기본 시스템을 지키는 데 노력해 줄 것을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